라디오 서울 방송 오늘의 미국 듣고 계십니다. 네, 어제 어, 칠십일 퍼센트를 아이오와주 그 문제가 됐었던 그런 그 예비선거 결과를 개표를 했는데, 이제 회사 자체가 그 앱이 어플리케이션이 좀 제대로 작동이 안 돼서 그렇다 하는데, 그 회사 자체가 한 이 개월밖에 그 설립된 지 안 됐던 그런 그 회사라고 하고요. 그래서 네바다도 걱정이다 하면서 어제 그 오늘의 미국을 마무리를 했는데, 네바다에서는 그래서 그 회사의 그 앱을 쓰지 않겠다라고 발표를 했고요. 칠십일 퍼센트 개표했는데 지금 어떻게 되냐면, 미국의 본선거에서는 한 주에서 한 표라도 더 유권자의 표가 많이 가면은 선거인단을 통해서 그 주의 그 선거인단 수, 캘리포니아주의 경우는 쉰다섯 표를 전부 이긴 사람이 가져가잖아요. 그런데 아이오와주의 예비선거는 그렇지가 않았습니다. 이때는 이제 예비선거 기간 중에는 선거인단이 아니라 대의원들이죠. 대의원들이 이제 그 표를 그 어떤 후보에게 주는데, 대의원 마흔한 명 가운데서 지금 표 자체로는 열 표, 열 표씩 나뉘었어요. 핏 부티지지하고 또 누구죠? 이게 버니 샌더스하고 열, 열 명, 열 명 나뉘어져 있는데, 인구도 워낙에 많지 않고 표수 자체를 보면은 버니 샌더스가 뭐 한 뭐 삼만 몇 표, 사만 몇 표 뭐 이 정도예요. 삼만, 사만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표인데, 버니 샌더스가 이 그 핏 부티지지보다 조금 많습니다. 조금 많고 앞으로 한 삼십 퍼센트는 남아있고, 유권자 아니 그 대의원 수는 열 명, 열 명 이렇게 비슷하게 가졌고, 어, 아마 조 바이든은 갖지 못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삼, 삼 등이 엘리자베스 워렌이 대의원 표를 네 표인가 지금 그 갖고 있고요. 하는데 대의원들의 퍼센테이지는 지역에 따라서 다르니까 그 대의원들 지지를 받은 것이 핏 부티지지가 반올림에서 이십칠 퍼센트, 그리고 버니 샌더스가 반올림이 안 돼서 이십오 퍼센트, 엘리자베스 워렌이 십팔 퍼센트, 그리고는 조 바이든이 십오 퍼센트. 뉴트 깅그리치 계산에 의하면 it's over. 조 바이든은 여기서 사 등 하면 it's over인데 over인지 아닐지는 모릅니다. 왜냐하면 핏 부티지지가 아이오와주에서 굉장히 인기가 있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일 등으로 굳혀진다면 이것도 어느 정도의 이변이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그 핏 부티지지 같은 경우는 계속 잘 이렇게 상승세로 간다는 보장은 없습니다. 누구나 다 마찬가지지만 이 아이오와주가 미국의 이제 중간 로스앤젤레스와 시간 차이가 두 시간 나고요.
중간보다 약간 동쪽이고 그리고 북쪽이잖아요. 맨 위에는 미네소타주 한 주만 있고 그 위가 캐나다고 쭉 가면 남쪽으로 가야 되잖아요. 미주리부터 시작해서 남쪽으로 가고 또 약간 또 이제 보수적인 뭐 네브라스카부터 알칸소부터 이렇게 쭉쭉 그 서쪽으로 와야지 되는데 그쪽으로 가면은 이 핏 부티지지 같은 경우는 지지를 받는 층이 교육을 많이 받고 그런 사람이 지지를 받는데 어제 아이오와주에서 어떤 그 나이 드신 여성분 유권자하고 젊은 분하고 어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을 봤는데 아주 많이 봅니다. 지금 소셜미디어에서 이 여성이 핏 부티지지에게 투표를 했는데 그가 동성애자라는 것, 동성 결혼을 하고 동성애자라는 것을 모르고 투표했다고 그 투표 물려달라고 하는 겁니다. 아마 관계자였던 것 같아요. 젊은 여성이 물려달라고 하니까 이 젊은 여성이 의견이 다르고 한 것은 충분히 이해가 되지만 일단 절차상으로 사인을 하셨기 때문에 물을 물려드릴, 물, 이제 되돌려 드릴 수가 없고 그러다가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의견이 이렇게 저렇게 뭐 성경에 이렇게 저렇게 하니까 또 이 젊은 여성이 성경에 그게 그렇지 않은데 뭐 아이 또 해석은 달리 할 수도 있죠 하면서 아이가 그 사이에 왔어요. 엄마를 이제 엄마 옆으로 나, 남자 보이던데 나는 우리 아이에게 모두 다 그냥 차이가 있다고 라고 가르치기는 하는데 의견이 다를 수는 있으니까요. 하니, 하니까 이 올드한 여성 유권자는 내가 이 핏 부티지지가 동성애자인 것을 알았다면 절대로 그에게 투표를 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부티지지 같은 경우는 동성애자고 거기다가 블랙표를 받아야지 되는데 이 블랙표가 너무너무 안 나오기 때문에 남쪽으로 가면 갈수록 위험해지기 때문에 그러나 아이오와에서 이겼기 때문에 거봐라. 어제 그 아이오와주의 여론조사 결과를 보니까 내가 이 그 조 바이든보다도 트럼프 대통령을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일 퍼센트 높았고 이렇게 어필을 할 수가 있죠. 민주당의 중도층에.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돈이 들어올 테니까. 또 중요한 것은 민주당의 지도부에서도 어 이거 봐라. 부티지지 갖고 될 수도 있나? 바이든 갖고 안 되겠는가? 하면서 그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 사람에겐 굉장히 중요하고요. 그러나 아직까지 버니 샌더스 측에서는 기본적으로 유권자의 popular vote요. 지난번에 힐러리 클린턴이 더 많이 받고도 선거인단 표 때문에 진 그것과 똑같은 케이스가 지금 버니 샌더스와 핏 부티지지 사이에서 일어난 일이거든요. 버니 샌더스가 일반 유권자의 표를 더 많이 받았고 본인들의 내부 계산으로는 버니 샌더스가 이긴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삼십 퍼센트 이제 나중에 봐야지 알겠죠? 해서 민주당으로서는 너무 힘든 거죠. 이게 버니 샌더스가 최종적으로 아이오와주에서 이겨도 부티지지가 이 등을 했다면 하, 참 이 동성애자를 내세우기도 그렇고, 그렇다고 민주당이 아닌 아주 그 혁명적인 정치 혁명을 원하는 이 샌더스를 내놓기도 그렇고, 아주 아주 그 지금 너무너무 또 더군다나 민주당에서는 그 극좌이기 때문에 버니 샌더스나 엘리자베스 워렌은 절대로 본선거에서 이길 수가 없다고 생각하는 게 민주당 지도부뿐만이 아니라 민주당의 일반 유권자들도 그렇게 많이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 사이에 이제 그 바이든은 이제 물론 이제 winner takes all인 게 많은 삼월 삼일에 Super Tuesday에서 바이든이 많이 이긴다면 가능성이 있기는 있지만 이제는 핏 부티지지도 이렇게 대결을 해야지 되고, 뿐만 아니라 에이미 클로바샤도 바이든 바로 뒤든데요. 대결을 해야지 되고, 이 바이든은 굉장히 어려워졌어요. 그 사이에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슬금슬금 마이클 블룸버그가 올라오면은 그러면 민주당에서는 동성애자인 그 핏 부티지지보다는 민주당도 아닌 혁명가인 버니 샌더스보다는 할 수 없이 마이클 블룸버그 쪽으로 모여야지 되는 것인가? 민주당으로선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고, <laughs> 그러면 참 그렇죠. 민주당에서 또 억만장자 후보를 낸다는 것 자체가. 이래서 어 이제 다음 주 화요일에 있을 이월 십일일에 있을 뉴햄프셔의 결과가 굉장히 중요하고, 뉴햄프셔의 이번에는 예비선거예요. 이제 투표장에 가서 유권자들이 뽑는 이, 이 코커스가 아니라요. 비밀, 비밀, 비밀 투표가 되는 거죠. 이월 십일일에는 그 전에 이번 주 금요일 이월 칠일에 후보들의 토론회가 한 번 더 있고요. 그런데 이제 그 사이에 많은 변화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 아이오와 거 가지고 뭐라고 말하기가 힘, 더 힘들어졌습니다. 핏 부티지지가 이렇게 버니 샌더스와 일, 이 위를 겨루는 바람에요. 그런데 어, 버락 오바마가 지금 움직이지 않고 있잖아요. 아직까지는 본인 아래에서 부통령을 했는데도 조 바이든을 지지하지 않습니다. 공식적인 지지는 아니라, 아니더라도 그냥 사석으로, 사석에서라도 바이든을 만약에 오바마가 지지를 하면 민주당이 아직까지는 바이든에게 어, 좀 이렇게 딱 달라붙어 있을 수가 있는 것이고, 삼월 삼일까지. 아니면 바이든은 뉴트 깅그리치 말처럼 정말 it's over인지 who knows, 아무도 모릅니다. 그리고 지금 어, 미국은 지금 연방 상원에서 오늘 그 트럼프 대통령에게 무죄 판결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그 상원 의원들 뭐 연설도 하고 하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.